안녕하세요. 좋은 집 좋은 땅 터 찾아다니는 채널 터를 찾는사람들 TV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은 충청북도 단양군 어상천면에서 넓은 임야가 끼어있는 시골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토지 면적은 총 19,942평방미터, 약 6032평 정도 되는 겁니다. 자, 이 중에 대지가 155평이고요. 임야가 5877평입니다. 자, 여기에는 주택이 끼어 있죠. 자, 벽돌 구조로 지어졌고요. 연면적은 92.78평방미터, 약 28평 되는 건물이 있는 겁니다. 잠시 후 주변 환경, 또 주택 내부까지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현장 영상 함께 하는데요. 자, 입구 쪽의 모습입니다. 자, 진입하는 쪽의 모습이고요. 자, 임야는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시작이 되어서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임야가 길게 뻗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진입을 하면 주택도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진입하는 진입로는 포장은 되어 있지 않지만 지목상 도로입니다. 그래서 통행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임야는 나지막한 야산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다만 이 임야는 암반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개발 행위하실 때 상당한 어려움이 있어 보인다는 점은 꼭 참고하시고요. 자, 요 보이는 길은 주택으로 진입하는 길입니다. 잠시 후 주택 쪽에 접근해 보기로 하고요. 임야 쪽으로 조금 더 한번 더 나가 보겠습니다. 주택 임야 끝자락 쪽으로 한번 더 나가 보겠습니다. 자, 진입하는 이 길은 차량 통행 가능하고요. 지목상 도로라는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임야에는 잡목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고요. 또 주택 옆쪽에는 이렇게 컨테이너도 놓여 있죠. 본체가 있고 컨테이너도 놓여 있고요. 잡목이 많이 자라는 그런 임야인데요. 자연림 상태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임야의 토심은 깊어 보이지 않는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 이제 부분은 주택에서 또 나오는 쪽이에요. 그래서 양쪽에서 주택으로 진입할 수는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임야 쪽 영상 조금 더 담아보고 주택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매물 주변에는 축사가 많이 있어요. 한우사 축사가 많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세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뭐 염소를 기른다든지 이러실 분들에게 적합한 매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반 환경적으로 좋아서 귀촌하는 곳은 아니라고 봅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주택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 입구 쪽에서 들어오면서 마주했던 주택으로 올라가는 길 쪽이죠. 자, 입구 쪽 약간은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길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택이 있죠. 네, 주택이 보이네요. 자, 이 주택은 벽돌 구조로 지어진 주택인데요. 사용 승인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사용 승인은 표시되지 않아서 사용 승인이 언제쯤 났는지는 확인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주택 우측편에는 보면 이렇게 농막이 있어요. 컨테이너 농막을 놓아서 창고로 활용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임야 보실 때 또 진입하는 길이 또 하나 있었잖아요. 예, 그쪽 부분이죠. 자, 주택 우측에는 그늘막을 씌워서 자, 수도시설도 만들고 또 야외용 속거리도 있고 그런 상황이죠. 자, 그늘막 밑에는 우물간이 있고 또 야외 숯거리도 있고요. 또 지하수 관정 자리도 있고 또 식탁을 놓아서 또 여름 한철 여기서 또 음식도 드시고 했던 것 같죠. 네, 주변 환경은 그렇게 정갈하고 깔끔하지 않습니다. 매수를 하시면 주변 정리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해봅니다. 그리고 바닥도 뭐 잔디 정원이라든지 예쁜 조경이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임야 속에 집 한 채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택의 외관은 별달리 흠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주택 좌측편 비닐하우스 쪽으로 한번 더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비닐하우스가 있어요. 비닐하우스가 있고 정화조 또 배기관도 있고요. 자, 주택 뒤쪽의 모습 한번 더 살펴볼까요? 자, 이쪽에 뒤쪽의 모습인데요. 예, 뒤쪽은 자연 암반으로 되어 있어요. 정원석을 쌓거나 그러진 않고 토목공사하면서 암반이 나왔어요. 그 상태 그대로 원물 상태로 그대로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택 좌측편 살펴보고 있는데요. 비닐하우스는 뭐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확장된 부분 같아요. 살짝 벽체가 틀리죠. 자, 그러면 또 내부 현관도 한번 열고 들어가서 내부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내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관문 열고요. 자, 현관문, 자, 요런 제품 시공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현관 입구 모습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전실의 모습인데요. 자, 중문, 유리 중문 있고요. 키 낮은 신발장 준비되고, 벽체는 도배 마감이죠. 자, 중문 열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장판이네요. 네, 장판으로 마감되어 있죠. 자, 이 주택의 구조는 방 두 칸에 욕실 하나, 거실 겸 주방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우선 들어오면서 우측편이 이렇게 거실이 되는 거죠. 자, 거실창은 이면에 있고요. 자, 방과 욕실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주방이 있죠. 그리고 좌측편에 또 출입문이 있는데 이쪽도 방입니다. 그럼 주방 쪽으로 조금 더 가서 옆모습 보면 유리창 보이시죠? 자, 유리문 보이시죠? 자, 저기도 공간이 있으니까 잠시 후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중문 들어와서 좌측편으로 방이 한 칸 우선 있습니다. 자, 이 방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방은 넉넉해 보입니다. 방의 공간은 아주 넉넉해 보여요. 그리고 창도 큼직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답답함은 없어 보이네요. 자, 붙박이장은 아니고 이동식 장인데요. 자, 바닥은 초지를 발라서 장판을 한 겁니다. 종이 장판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주방 쪽으로 이동을 하면 약간은 그래도 프라이빗하게 주방이 이렇게 살짝은 독립되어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을 그래도 함께 쓰는 공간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가운데 식탁이 있고요. 자, 요 유리문 한번 열어볼까요? 궁금하죠? 어떨까요? 아, 여기 냉장고가 놓여 있네요. 자, 냉장고가 여기 하나 놓여 있죠. 뒤쪽으로 나가는 출입문이 보이고요. 바닥은 타일이고요. 자, 여기 세탁기까지, 그리고 작은 수납장까지 다용도실로 쓰는 공간이네요. 자, 요런 점 참고하시면서요. 주방 쪽 영상 한번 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식탁이 놓여 있고요. 싱크대는 밝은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싱크대 컨디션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불 한번 틀어보죠. 예, 수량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지하수입니다.
싱크대 교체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교체해야 돼요. 주방 공간이 그렇게 아주 협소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욕실 쪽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출입문은 목조 출입문입니다. 목조. 자, 여기 욕실은 상태가 그래도 좀 좋아 보이네요. 예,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리고 욕실이 조금 넉넉해 보입니다. 좁아 보이진 않아요. 주택의 전체적인 내부 모습은 인테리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 점을 참고하시고요. 자, 마지막 방 체크해 볼게요. 자, 마지막 방 바닥 역시 종이 장판 마감되어 있고요. 넓은 창이 있어서 채광은 좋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해 드렸는데요. 나가면서 거실 한번 영상 보시면서요. 오늘 영상 마감할 텐데요. 자, 이 주택 전체적으로 수리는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 정리가 꼭 필요한 주택이라고 보여집니다. 거실에는 창이 이렇게 이면에 있어서 개방감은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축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 참고하시고 그와 관련된 귀농을 생각하신다면 좋은 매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